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구약 칠백이십삼 면에 있습니다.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는 계속해서 에스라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어, 어제 말씀을 통해 알고 계시듯이 에스라의 기도의 시작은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라는 이 보고를 받고 나서였습니다.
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을 당하고 포로 생활을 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이방 문화를 수용했기 때문이었죠. 애굽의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거쳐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차고 넘치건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고 이방 문화에 동화되어 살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가 되어서 이방 땅에 끌려오게 되죠. 포로로서의 이스라엘은 어떠한 희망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비참한 종살이의 상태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소생시켜 주셨습니다. 에스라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이래 고백을 하죠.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에서 해방되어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 백성을 긍휼하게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였지요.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덕분이었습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자격이 있거나 이제는 선한 일을 해서 그리고 그들의 죄를 뉘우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서 그 은혜를 받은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 덕분이었죠. 그렇게 해서 고국에 돌아왔는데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아픈 기억도 하나님의 은혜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잠깐 동안의 안락과 평안이 다시금 그들을 방종과 불순종으로 이끌어버렸죠. 모든 문제의 발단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 그 어리석은 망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느 자리에 있든 어떤 순간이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베푸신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 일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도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언제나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고 자고하며 방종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고한다는 것은 스스로 자신의 과거와 행동을 살피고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이방 민족의 가증하고 더러운 행위를 본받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을 엄히 금하셨지요. 이 내용이 신명기 칠 장 일 절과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에스라는 그 내용을 되새기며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가나안 족속과의 혼인은 필연적으로 우상을 섬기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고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불순종하여 멸망을 당하였고 포로로 끌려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런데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똑같은 죄를 반복하고 있는 것에 에스라는 참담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 차마 죄송하여 고개조차 들기 부끄러운 그 마음을 기도를 통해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결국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귀한 공동체의 운명을 맡기게 됩니다. 십오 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여기서 에스라가 고백하고 있는 주는 의로우십니다라는 이 에스라의 고백에는 하나님의 심판에는 잘못이 있을 수 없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모두 전멸시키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이고 여전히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변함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셨습니다. 에스라의 하나님의 의에 대한 고백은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곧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가거나 몰수한다고 할지라도 또 하나님께 소망했던 그 일들이 응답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예배의 자세입니다. 이러한 점에 있어서 에스라의 고백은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올바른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바른 신앙의 자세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언제나 겸손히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가장 좋은 길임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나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이것은 된다, 저것은 안 된다라고 판단할 때가 참 많이 있죠. 그 판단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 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마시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하도록 하나님의 뜻에 그 모든 것들을 내어드렸습니다. 맡기셨죠. 주는 의로우시다라는 에스라의 이 고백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지 순종하겠다는 결단의 고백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님은 의로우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의 삶에서 끊이지 않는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고 우리고 우리에게 그리고 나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 언제나 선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에스라처럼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상황과 이스라엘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과 신앙을 되돌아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한이 없건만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방종한 삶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의로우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주님의 뜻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가장 복되고 선한 길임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일천번제로 올려드립니다. 임상훈 청년, 이민숙 집사님, 주 앞에 일천번제로 올려드리는 그 손길과 마음과 기도의 제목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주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음을 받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게 하여 주셔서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그 아픔을 위해 기도하는 이들의 모든 질병과 육신의 연약함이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여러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의 여러 삶의 문제가 주님 앞에서 풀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자녀 아픔과 고난을 놓고 기도하는 부모님들 또한 있습니다. 그 부모님들의 간구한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어제 수능 시험이 끝났습니다. 그동안 이, 이 시험을 위해 온 힘을 다해 달려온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각자가 원하는 대학, 원하는 과에 진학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당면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주님의 은혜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고 이날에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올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